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아직 죄인이고 하나님의 원수였고 하나님께 아무 의미 없는 허물과 죄로 죽은 자였던 저희를 위하여 아버지께서 독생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심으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그 속량 안에서, 성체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왕국의 영광이 되게 하신 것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이루신 그 모든 일이 우리가 실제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더 이상 땅에 매여 사는 게 아니라 영원한 왕국 안에서 왕국을 확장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의 트로피로 살아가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월 십삼일 목요일 말씀의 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모든 약속. 예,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 그리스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 그리스도 속량 안에서 성취되었다. 뭘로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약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언약의 성취이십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성취된 순종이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 즉 성도의 몫을 얻게 합당하신 아버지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성도의 기업의 유업을 받기에 합당하게 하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취를 통해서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분의 목소리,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이게 조건이죠. 하나님의 보배로운 소유, 곧 제사장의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사실을 그들에게 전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게 조건이죠. 그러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구약의 백성들은 어느 누구도 잘 듣지도 않았고 언약을 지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모든 율법, 모든 언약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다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성취 안에서 이 출애굽 십구 장이 우리에게는 실제가 되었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듣고 순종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이게 오늘 강조하는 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 축복의 초점이 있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약속은, 모든 언약은, 모든 율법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고 성취되었습니다. 그분의 순종을 통하여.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조건으로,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건 그리스도만이 성취하시고 완성하셨죠. 그 조건으로 주어진 약속이 예수님의 순종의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새로운 탄생을 통해 우리를 이 약속의 성취로 이끄셨습니다. 그리스도 새로운 탄생 안에 우리도 함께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모든 언약과 약속과 율법을 성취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유로 사도 베드로가 서신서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친히 값주고 사신 특별한 백성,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분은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함이라. 예, 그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를 영어로는 디스플레이로 표현했습니다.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의 존재, 우리의 삶, 우리의 행위, 우리 태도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얼마나 덕, 그 덕이 얼마나 완전한지를 우리로 내보이는 것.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특별한 종족, 새로운 종족, 하나님의 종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도 역시 말씀을 순종한, 말씀을 성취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는 실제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에서 사용된 시제를 살펴보십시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우리말 번역 그렇죠. 먼저 나셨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이것이 영어 시제를 그냥 문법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고 이렇게 완성했다는 겁니다. 끝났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습니다. 죄에서 벗어나서, 원래 죄에서 해방하셨고를 영어로는 washed, 씻겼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서 죄가 제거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사랑하셔서 그분의 피로 죄에서 우리를 깨끗이 씻으셨습니다. 시제가 다 성취된 과거입니다. 이어서 육 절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육 절에서 오 절에서 복음을 이야기하고 예수 피가 어떤 걸 성취했는지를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말하기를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을 위하여 왕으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왕은 통치하죠. 즉 하나님의 왕국을 나타내는 왕으로 통치하고 제사장으로는 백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우리는 왕과 제사장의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영광과 다스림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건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또는 하나님의 언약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 yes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예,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예, 그렇습니다 하고 그렇게 믿고 말하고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좋은 결과를 내서 스포츠 선수가 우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지만 성경이 말하는 영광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 이 그리스도 안에서 yes입니다. 아멘입니다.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것입니다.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나의 진짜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라고 인식할 때 우리의 말도 우리의 태도도 행동도 그렇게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미 치유를 받았고 치유가 필요 없는 신성한 건강 가운데 걸어야 된다, 걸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면 예, 그렇습니다 라고 아멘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속량 안에서, 그리스도 속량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아멘. 참고 성경 구절 로마서 육 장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보훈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우리에게 전해진 이 복음을 마음으로, 우리 심령으로 우리는 이제 순종한 그런 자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말씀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즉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아담 뒤에 따라온 모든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다는 아니죠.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인들이 있습니다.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 하나님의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 있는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이제 그래서 예수님의 순종으로 그 순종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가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말씀으로 거듭났고 우리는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존재 자체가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걸어다니는 말씀, 말씀을 행하는 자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축복을 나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내가 아버지의 귀한 소유이며 아버지의 놀라운 행위와 아버지의 덕과 완벽하심을 보이도록 부르심을 받았음에 기뻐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의와 영광의 광채로 만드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 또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말미암아 자연적인 영역에서 실제가 나타나는, 되어 나타나는 모든 복은 그리스도 성취, 순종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따라서 성령이 말하고 있는 바들을, 복음을 행하고 이 땅을 하나님의 왕국으로 바꿔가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겨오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